남도의 ASMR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ASMR을 좋아하게 되었냐. 그 배달 음식 같은 거를 시켜 먹을 때 이렇게 마라탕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렇게 한번 뭔가 먹고 싶은 날들이 있잖아요. 물론 뭐 많이 좋아하긴 하지만 1인분으로 절대 안 와요. 그 양이. 그래서 그 양들을 다 뭐 낮에 받은 스트레스를 풀고자 이렇게 한 번에 다 소화하곤 했는데, 그걸 먹으면 일단 기분은 좋으니까 많이 먹었어요. 근데 그걸 먹고 나서 밤마다 약간 이렇게 역류성 식도염 그런 게 생겨가지고 자다가 토하는 거예요. 올라오는 거예요, 목 위로. 그래서 그런 현상들을 겪어보니 밤에 잘 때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먹고 스트레스 풀고 잠을 자다가 이렇게 훅 갈 수도 있겠다 라는 그런 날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날들이 <clears throat> 좀 두려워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사실. 그래서 잠을 잘 못 자고 있다가 ASMR 영상을 우연찮게 보게 됐죠. 근데 그 소리와 그 영상이 주는 그 어떤 편안함 때문에 제가 저도 모르게 이어폰을 끼고 잠이 들더라고요. 이거 뭐지? 매력적인데? 너무 좋은데? 그래서 여러 영상들도 많이 보고 여러 소리에 대한 부분도 많이 연구를 했고, 그래서 물론 이 소리가 주는 어떤 그 기본적인 안정감과 또 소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힘이 어마어마하구나 라는 걸 깨닫고 난 뒤부터는 아, 나도 한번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물론 처음에 의도는 내가 만든, 내가 좋아하는 소리로 내가 잠을 자면 참 좋을 것 같다. 물론 저의 목소리도 제가 듣기에도 약간 좀 졸린 그런 목소리이기 때문에 제 목소리를 또 연구하고자 그렇게 녹음을 하게 됐었죠. 그래서 그 녹음본을 가지고 과연 잠을 잘 수 있을까?
나는 내 목소리로 잠이 들 수 있을까? 그런 궁금함도 있었고, 그런 걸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다 그냥 저의 어떤 생각들과 기본적인 어떤 흐름들, 내가 왜 이 얘기를 하고 있고, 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걸로 인해서 조곤조곤 떠들다 보면은 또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분들이 잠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나는 이런 생각을 요즘 이렇게 하고 있다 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저의 그냥 어떤 생각, 그 생각을 생각하는, 그 생각의 생각을 생각하는 약간 그런 컨텐츠로 제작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게 관심이 있는 사람은 또 관심이 있는 그 분야의 사람들이 또 모이기 마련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뭔가 어떤 재밌지 않을까? 뭔가 잘 되지 않을까? 어? 내가 이렇게 나에 대한 탐구와 이런 걸 진행하는 모습을 보면 또 이것마저 또 매력이 있지 않을까 하고 또 시작을 했고, 그 시작을 하는 과정에서 나도 유튜버라는 어떤 타이틀을 가지고 뭔가 거창하진 않지만 지금 카메라 뒤에 마스크 끼고 이렇게 숨어 있는 것처럼 소리로만 그걸 전달하는 게 과연 내가 느꼈던 그런 편안함과 그런 메시지를 주는데 과연 힘이 있을까? 영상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점점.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게 올리다 보니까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계속. 그래서 지금도 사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저도 그렇게 잘 모르겠어요. 그냥 사람 사는 이야기다. 그냥 이렇게 살고 있구나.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그냥 그런 걸 깨닫는 그런 시간을 저는 좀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또 연기를 하는 입장에서 나의 그 어떤 편안한 모습, 편안한 목소리, 편안한 그런 시간, 나만의 시간, 나만의 휴식? 이 영상 찍는 것 자체를 약간 귀찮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하고 싶을 때 하고 말고 싶을 때 말고 만들고 싶을 때 만들고 그 마음이 온전히 그냥 이 영상에 그냥 정말 듣는 사람도 이 이야기를 들을 때 편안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고, 솔직히 타인의 시선, 타인의 생각, 타인이 어떻게 느끼느냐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살면 참 피곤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또 하거든요. 그렇다고 또 내 식대로 내 맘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것만 가지고 살 수는 없는 거긴 한데, 그래도 마인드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얻고 싶은 거, 나의 목표, 내가 원하는 꿈, 그런 진로의 방향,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아니, 필요해요. 그게 어차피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내가 어떤 희망과 그런 부분을 놓지 않고 계속 쭉 나아가고자 하는 어떤 그런 방식들에 있어서 자기만의 주장과 자기만의 객관적인 그걸 대입하지 않고 주관적으로 그런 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그 살아가는 힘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과 내가 지금 어떻게 느끼고 있는 건지 그런 부분들을 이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자. 더 크게 잘 되면 더 좋은 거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제 목소리가 졸린지. 졸린가요? 제가 졸린 목소리인가요? 예. 아닐 수도 있겠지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나와야, 뭐가 영상에 나와야 그걸 충족시킬 수 있다 없다 그런 분야가 솔직히 아니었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도 사실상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 자체는 그래도 이렇게 지켜봐 주시는 분들에 대한 어떤 그냥 조금에 대한 예의다 라는 거를 한번 틀어서 생각을 해봤다 라는 겁니다. 이 영상이 어떤 파급력이 있거나 어떤 개인의 어떤 그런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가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 찍는 거에 대한 의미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한번 찍어보고 싶었다. 그게 정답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좋은 영상이 될지 이게 어떤 스타트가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많이들 좋아해 주신다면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는, 물론 시력 보호, 여러분의 눈을 위해서 마스크는 당분간 <laughs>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잘 주무시길 바라고요. 불은 껐나요? 나 롤플레잉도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생각해놓은 게 없는데 지금부터 생각해볼게요. 네. 아무튼 좋은 밤, 좋은 주말 되시고요. 저는 ASMR 남도였습니다. 팅글은 없어도 어쩔 수 없어요. 네, 다른 팅글 영상 보시도록 하세요. 나중엔 더 좋은 주제로, 아니야, 더 좋은 주제 찾으면 안 돼. 피곤해져. 나 귀찮은 거 싫어. 그렇지. 난 귀찮은 거 참 싫어하는데. 아무튼 그냥 좋은 꿈 꾸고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코도 걸고 이도 갈고 다음날 목도 쉬어보고 그렇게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자요.